자, 여러분 아직 안 떠나셨죠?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빌딩 패치입니다. 이번 소식은 하이라이트 기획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 빌딩 투자를 앞두고 저에게 가장 많이 질문을 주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개인이냐 법인이냐 빌딩 매입 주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 하나로 싹 정리를 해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빌딩 중개를 하면서 3년 정도 비교를 해본 결과 법인으로 매입을 하시는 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았는데요. 왜 많은 분들이 법인으로 매입을 하는지 단순히 따라가기보다는 개인과 법인의 장단점에 대해서 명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나에게 맞는 투자가 어떤 건지 선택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개인과 법인을 비교할 때 가장 중요하게 언급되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대출, 두 번째는 세금에 대한 문제입니다. 첫 번째 대출 문제부터 짚고 넘어가 볼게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개인보다는 법인이 대출이 훨씬 더 잘 나옵니다. 그 이유는 바로 2018년부터 RTI 제도라는 게 대출에 도입이 됐기 때문인데요. RTI란 임대업 이자 상환 비율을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들이 매입하려고 하는 건물의 임대 수준으로 얼만큼 이자 상환이 가능한지 요거를 보는 지표예요. 내 건물에서 임대 수익이 만약에 1,500만 원이 나온다라고 하면 통상 1.5배 정도를 잡기 때문에 대출 이자는 1,000만 원 선이 나오도록 규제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많이 받기 위해서는 임대료가 많이 나오는 건물을 찾을 수밖에 없죠. 근데 지난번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주요 지역의 임대 수익 자체가 2% 중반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사실상 RTI 규제를 넣으면 대출이 굉장히 한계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법인 매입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왜냐하면 법인 사업자는 개인 사업자보다 RTI 규제에서 좀 자유롭기 때문에 법인으로 건물을 매입하실 때에는 매매 금액의 약 70%에서 80% 정도의 대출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내가 많이 받아서 레버리지 효과를 크게 가져가고 싶으신 투자자분들한테는 법인이 메리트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럼 두 번째, 세금 문제는 어떨까요? 가장 이슈가 되는 양도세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개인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6%에서 최고세율 45%까지 적용을 받고요. 법인 같은 경우에는 법인세라고 하는 하나의 항목으로 10%에서 25%까지의 세금 구간을 가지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 뭐 건물 살 때 10억 정도의 시세 차익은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10억 기준에 시세 차익이 났다라고 봤을 때 개인의 경우에는 최고세율인 45%의 세율 구간에 들어갑니다. 45%에다가 지방세까지 사실 더하면 50% 가까운 양도세를 내게 되는데요. 법인의 경우에는 10억의 차익이 났을 때 20% 정도의 법인세를 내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럼 과연 대출과 세금만을 고려해서 법인으로 가는 게 100% 답이냐 라고 질문을 하신다면 사실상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법인 매입 시에 주의해야 될 것들이 몇 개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체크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법인과 개인은 별개의 인격체예요. 그래서 법인에서 임대소득과 양도차익을 냈다라고 하면 그거를 내가 개인의 돈으로 사용을 하는 데는 제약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법인에서 내가 사장이나 직원이 돼서 월급으로 소득을 받거나 혹은 배당으로 소득을 받거나 요거는 법인세 외에 별도의 세금을 내시게 되는 거예요. 뭐가 더 실익이 있는지를 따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건물을 나이가 좀 있으신 투자자분들이 오랫동안 건물 똑똑한 한 채 사셔서 나중에 뭐 자녀한테 증여를 하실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주시면 개인 명의로 매입을 하시는 게 더 낫다라고 추천을 드려요. 법인의 돈은 쉽게 내가 빼서 쓰고 증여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요즘에 빌딩 시장에 들어오는 젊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내가 일회성으로 투자를 끝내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작은 뭐 10억에서 시작해서 뭐 40억, 60억, 100억 이렇게 단계를 높여서 투자를 지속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 경우에 시세 차익으로 나온 돈 법인에서 뺄 생각 안 하시거든요. 또 다른 좋은 건물 투자하시려고 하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내가 여러 개의 건물을 점핑해서 가고 싶다라고 계획을 세우신다면 법인을 좀 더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법인 매입 시에 고려를 해야 되는 게 바로 취득세예요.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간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올근생 기준으로 건물을 매입하시게 되면 취득세는 4.6%로 개인과 법인이 동일합니다. 그런데 요즘 주택 포함된 건물들 많이 보시게 되는데 주택이 있을 경우에 법인의 경우에는 취득세가 12%예요. 거의 3배 뜁니다. 만약에 개인의 경우에도 2주택자나 3주택자가 된다라고 하면 경우에 따라서 8%, 12%의 취득세로 중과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매입하는 건물에 주택이 있다면 반드시 이 부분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규 법인을 세우시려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요. 5년 이하의 신규 법인이 과밀억제 권역 내에 본점이 있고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매입을 한다. 이 세 가지가 공통되게 and 조건이 된다면 취득세는 9.4%까지 올라갑니다. 이거는 신규 법인들의 과도한 부동산 투자를 억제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규제인데요. 실제로 9.4%면 4.6%에 거의 두 배가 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 법인으로 매입을 할 때는 과밀억제 권역이 아닌 곳에다 세우시는 거를 고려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하면서 법인의 매입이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양도세라든지 취득세 여러 가지를 비교를 했을 때 내가 다주택자이냐 과밀억제 권역에 있느냐에 따라서 세금 문제는 세밀하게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세금이 어떤 결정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지는 않아요. 다만 내가 대출을 좀 더 많이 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법인으로 매입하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정리가 됐을까요? 빌딩 투자하시면서 법인, 개인 정말 많이 질문을 주셨는데 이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럼 빌딩 패치의 변혜인이었습니다.